눈 감고 듣기만 해도 지식이 쌓이는 세상을 듣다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불과 세 시간 앞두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한국에서 사업하기 어렵다는 폭탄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숙청이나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는 아주 충격적인 표현까지 썼습니다. 국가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만남을 앞두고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가슴을 졸이셨을 텐데요. 과연 두 정상의 만남은 어떻게 진행되었을까요? 시작부터 삐걱거릴 것이라는 우려와는 달리 회담은 예상보다 길어졌고 분위기는 내내 화기애애했다고 합니다. 오늘 세상을 듣다에서는 예측을 불허했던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회담 직전에 아슬아슬했던 긴장감과 회담이 시작되자마자 완전히 뒤바뀐 반전 분위기. 둘째, 우리가 가장 걱정했던 민감한 현안들은 과연 논의가 되었는지 그 결과. 셋째, 공식적인 대화 외에 두 정상이 주고받은 선물과 농담 속에 담긴 의미입니다. 이 세 가지를 차례대로 짚어보며 이번 정상회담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회담 직전의 상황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정상회담이 열리기 약 세 시간 전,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지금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숙청이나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곳에서 우리는 사업을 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대통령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것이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쓴 글이 맞는지, 혹시 가짜뉴스는 아닌지 확인하느라 분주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의 공식 계정이 맞는 것으로 확인되면서 우리 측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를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협상 전략으로 분석했습니다. 중요한 만남 직전에 상대를 강하게 압박해서 원하는 것을 더 많이 얻어내려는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 역시 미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기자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협상 기술을 책으로도 쓰지 않았느냐고 언급하며 그의 방식을 이미 인지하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전략이라고 해도 그 표현이 너무 거칠었기에 많은 이들이 회담 분위기가 시작부터 차갑게 얼어붙는 것은 아닌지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백악관에서 마주한 두 정상의 모습은 이러한 우려를 한순간에 날려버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자마자 아주 친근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있는 확대 정상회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을 향해 당신은 전사다 라고 말하며 치켜세웠습니다.
험난한 정치 여정을 거쳐 대통령의 자리에 오른 이 대통령의 이력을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당신은 미국으로부터 완전한 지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여러 차례 강조하며 굳건한 한미동맹을 약속했습니다. 회담 전에 험악했던 발언이 마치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극적인 분위기 반전 덕분에 당초 두 시간으로 예정되었던 회담은 두 시간 이십 분을 훌쩍 넘겨 백사십 분 동안 이어졌습니다. 길어진 회담 시간만큼이나 두 정상 간의 오간 이야기도 깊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회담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특히 우리가 걱정했던 문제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정상회담 전 많은 이들이 가장 우려했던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쌀이나 소고기 같은 우리 농축산물 시장을 더 열라는 미국의 요구이고, 다른 하나는 주한미군 규모를 줄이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전부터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요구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강력하게 압박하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습니다. 만약 농축산물 시장이 추가로 개방되면 우리 농가에 큰 타격이 생길 수 있고, 주한미군이 감축되면 우리나라의 안보에 큰 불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의 발표에 따르면 놀랍게도 이 두 가지 민감한 이야기는 회담 중에 아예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기자들의 질문에 농축산물 시장 개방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었고 주한미군 규모에 대한 논의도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히려 미국과 한국 관계는 워낙 좋은 관계 아니냐고 말하며 우호적인 분위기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물론 회담 직전 기자들과의 만남에서 주한미군 감축 계획에 대한 질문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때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말하고 싶지는 않다. 우리는 친구이기 때문이다. 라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이 문제가 다시 논의될 가능성을 남겨둔 것이라는 분석도 있지만 적어도 이번 정상회담 테이블 위에서는 우리를 압박하는 카드로 사용되지 않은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는 시작 전의 긴장감을 생각하면 아주 다행스러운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식적인 회담 내용 외에 두 정상 사이에 있었던 흥미로운 일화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때로는 이런 작은 사건들이 딱딱한 외교 용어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첫 번째 일화는 펜 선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백악관 방명록에 서명을 하자 옆에 있던 트럼프 대통령이 그 펜을 유심히 보며 아주 좋은 펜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는 그 펜을 다시 가져가실 것이냐, 나는 그 펜이 마음에 든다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괜찮으시면 사용하시죠. 영광입니다. 라며 즉석에서 펜을 선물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기뻐하며 대통령님이 하시는 사인에 아주 잘 어울릴 겁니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이 배는 대통령이 공식 행사에서 사용하기 위해 특별히 제작된 것으로 태극 문양과 봉황이 새겨진 수공예품이라고 합니다. 예정에 없던 이 작은 선물 하나가 두 정상의 마음을 열고 회담 분위기를 한층 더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이 대통령이 준비한 공식 선물 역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실제 조선소 명장이 만든 금속 거북선은 우리나라의 강인함과 승리의 역사를 상징합니다. 또한 골프를 매우 좋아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 그의 키와 체형에 맞춰 특별히 제작한 수제 퍼터도 준비했습니다. 퍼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관심사를 세심하게 배려한 선물은 외교에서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회담 중에는 골프에 대한 이야기도 오갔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에게 한국 여성 골프 선수들은 어떻게 그렇게 실력이 좋으냐고 감탄하며 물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아마도 손재주가 좋은 우리 민족의 특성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선수들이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하루 종일 연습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그들의 노력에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가벼운 대화는 양국의 문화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개인적인 유대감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에게 던진 농담 역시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중국의 시진핑 주석과도 자주 대화한다면서 조만간 중국을 방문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통령에게 같이 가시겠느냐, 내 전용기에 함께 타면 연료를 절약할 수 있을 것이라는 농담을 건넸습니다. 이 대통령이 같이 가면 좋겠다고 응수하자 분위기는 더욱 화기애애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웃자고 한 말을 넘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의 외교 노선에 대한 오해를 풀고 한미중 삼국의 관계 설정에 있어 이 대통령의 역할을 인정하려는 뜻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시작 전의 우려와는 달리 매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내내 이 대통령을 위대한 지도자, 스마트한 지도자라고 여러 번 칭찬하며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한국은 당신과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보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직접 써서 전달하기까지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정상회담은 폭탄 발언으로 시작했지만 오히려 두 정상 간의 개인적인 유대와 신뢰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걱정했던 농축산물 시장 개방이나 주한미군 감축과 같은 어려운 문제들은 일단 수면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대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미동맹의 굳건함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 간의 관계도 결국 사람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최고 지도자들이 좋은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은 것은 앞으로의 험난한 외교 여정에서 든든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의 복잡한 소식들을 차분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희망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저희 세상을 듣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귀가 되고 눈이 되어 세상을 이해하는 지혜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